살다 보면 그런 날이 있습니다. 누구와도 말 섞고 싶지 않고 모든 것이 버겁게 느껴지는 날. 잘해보려 했는데 오히려 상처만 남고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을 털어놓기도 미안하고 혼자 감정을 추스르기도 벅찬 순간들. 그럴 때 우리는 조용히 주저앉습니다. 몸은 움직여도 마음은 멈춘 채 그저 견디는 것만이 하루의 목표가 되는 날. 그런 날이면 아무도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사실은 누군가 나를 붙잡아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었던 겁니다. 저마다 그런 순간을 버텨낸 방법이 다르겠지만 누군가에겐 단 한 줄의 문장이 그 전부였을 수 있습니다. 누군가의 위로도 상황의 변화도 아닌 머릿속에 떠오른 단 한 문장. 그 말 하나가 무너질 듯한 마음을 붙잡아주고 다시 걷게 하고 다시 살아보자고 다짐하게 만든 것입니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난 지금도 그 한 문장은 여전히 내 삶 어딘가를 지켜주는 등불처럼 남아 있습니다. 말이 짧을수록 진심은 깊고 말이 단순할수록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. 그 말은 누가 들려준 것일 수도 있고 책에서 본 문장이었을 수도 있으며 나 스스로 마음속에서 꺼내든 말일 수도 있습니다. 중요한 건 그 말이 나를 살렸다는 것입니다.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시간 속에서 나는 그 말 하나로 나 자신을 붙들었습니다. 그 문장이 없었더라면 나는 정말 무너졌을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누군가는 인생을 바꾼 건 거창한 조언이 아니라 가슴에 남은 한 문장이었다고 말합니다. 나이가 들면서 삶의 복잡한 해답보다 중요한 건 나를 다잡아주는 말 한 줄을 가슴에 품고 사는 일입니다. 수많은 말들이 오가도 정작 나를 흔들릴 때 지켜주는 건 그런 문장 하나입니다. 괜찮다. 지금도 늦지 않았다. 이 또한 지나간다. 내가 나를 믿어야지. 짧지만 단단한 말들이 쌓여 우리는 다시 일어납니다. 그리고 그 말을 떠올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. 이제 우리는 그런 문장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. 수많은 말들 속에서 진짜 나를 지켜줄 단 한 줄, 내가 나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단단한 다짐, 그 말이 노년의 삶을 지탱해주는 기둥이 됩니다. 오늘 이 영상은 그 문장을 함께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. 당신의 마음속에도 분명 그런 문장이 하나쯤은 있었을 겁니다.
혹은 지금 이 순간 그 말이 절실히 필요할지도 모릅니다. 괜찮습니다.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 함께 그 말을 찾아보겠습니다. 그 말만 떠올리면 다시 괜찮아졌어요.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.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을 때, 내 편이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을 때, 유일하게 나를 다독인 건 오래전에 들었던 한 문장이었습니다. 그냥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. 이 말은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자책 속에서 나를 붙잡아 주었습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저 존재하는 것으로도 의미가 있다는 그 짧은 문장이 나를 다시 인간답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. 어떤 사람은 이 말을 떠올립니다. 지금 이 감정이 전부는 아니야. 감정이 휘몰아치던 날, 그 한 줄이 감정을 한 발 물러나서 보게 해줬고 분노가 삶을 망가뜨리는 것을 막아주었습니다. 우리가 감정에 휘둘릴 때마다 그 말은 마치 삶의 앵커처럼 나를 붙들었습니다. 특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노년에는 감정이 사소한 일에도 크게 반응합니다. 그럴 때 이 말 한 줄은 마음을 가라앉히는 조용한 지혜가 됩니다. 말은 단순했지만 내 안에서 자리를 잡고 나를 길러냈습니다. 또 어떤 분은 이런 문장을 가슴에 품고 살아간다고 했습니다. 나는 지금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. 이 말은 남과 비교하다 지친 날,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졌을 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. 그 말은 누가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나에게 건네는 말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. 인생 후반에는 다른 사람의 평가보다 내가 나를 인정하는 말이 필요합니다. 그 말이 삶의 자세를 바꾸고 고개를 들게 만들며 다시 사람들 앞에 나설 용기를 줍니다. 삶을 정리하던 어느 노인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는 이 말을 매일 아침 되뇌며 살아왔어요. 오늘 하루도 내 몫을 다해보자. 거창한 문장이 아니었습니다. 그저 오늘 하루를 버티는 것, 나에게 주어진 몫을 다하는 것, 그 다짐이 오랜 세월을 단단히 지탱한 힘이었습니다. 인생은 특별한 사건보다 반복되는 하루 속에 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하루하루를 통과하게 해주는 건 그런 단순한 말 한 줄입니다. 이처럼 어떤 말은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줍니다. 누구에게나 그런 문장이 하나쯤은 있습니다. 그 말이 내 삶의 중심을 잡아주고 마음이 요동칠 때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고향 같은 말이 됩니다.
그리고 그 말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게 새겨집니다. 이제는 누군가의 말이 아니라 나 스스로의 목소리로 그 문장을 매일 되뇌어야 할 때입니다. 인생 후반을 단단히 지켜줄 나만의 말, 그 문장을 떠올릴 수 있다면 우리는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이 말합니다. 그 말이 나를 살렸다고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런 문장을 찾을 수 있을까요? 위로가 되는 말은 누가 대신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. 누군가의 명언일 수도 있지만 결국 내 삶에서 길어낸 문장일 때 비로소 진짜 내 것이 됩니다. 지금부터 그 문장을 찾는 방법, 그리고 그 말을 삶에 새기는 습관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. 중요한 건 복잡한 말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에게 자주 들려줄 수 있는 짧고 명확한 문장입니다. 첫 번째로 당신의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. 그때 당신은 어떤 말이 가장 필요했나요? 괜찮아. 지금도 잘하고 있어. 이 또한 지나간다. 내가 나를 믿어야지. 떠오르는 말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을 지키는 문장의 시작입니다. 사람은 극단적인 상황에서 진심에 가까워집니다. 그 순간에 마음속에서 솟아오른 말이 있다면 그것은 분명 진짜 당신의 중심에서 나온 말입니다. 그 말을 종이에 적어보세요. 짧을수록 좋습니다. 외우기 쉬울수록 좋습니다. 두 번째는 그 문장을 매일 반복해서 되새기는 습관을 들이세요. 하루의 시작이나 끝에 또는 힘이 빠질 때마다 그 문장을 속으로 천천히 읊어보세요. 반복은 믿음을 만듭니다. 자주 되뇌는 말은 생각을 바꾸고 생각은 행동을 바꾸며 행동은 결국 삶을 바꿉니다. 말의 힘은 그 말이 진심일 때 생기지만 더 큰 힘은 그 말을 반복했을 때 생깁니다. 매일 나를 다독이는 습관을 들이면 그 말은 당신 안에 뿌리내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자동으로 당신을 지키기 시작할 것입니다. 세 번째는 그 문장을 눈에 보이도록 하세요. 일기장 맨 앞, 핸드폰 배경, 냉장고 문, 달력 옆. 자주 보는 곳에 그 문장을 적어두세요. 눈에 보이면 마음이 반응합니다. 우리는 자주 접하는 것에 익숙해지고 익숙한 말은 무의식에 새겨집니다. 그렇게 당신은 어느 순간 그 문장을 생각하지 않아도 떠올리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. 나이 들어 할 수 있는 최고의 자기 돌봄은 스스로를 향한 따뜻한 말 한 줄을 곁에 두는 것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그 문장을 다른 사람에게도 건네보는 일입니다.
당신이 그 말로 지켜졌다면 누군가도 그 말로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. 자식에게, 친구에게, 배우자에게 너무 길지 않게 한 줄만 따뜻하게 건네보세요. 당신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에요. 오늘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요. 그렇게 말하는 순간 당신도 그 문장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. 말은 나를 지키는 동시에 관계를 지키는 다리가 되기도 합니다. 마지막으로 그 문장을 바꿔도 괜찮습니다. 인생의 시기마다 필요한 말은 달라집니다. 지금은 지금도 괜찮아가 필요하지만 어느 날은 나를 믿자가 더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때그때 마음에 더 가까운 말을 선택하세요. 문장이 나를 따라오기도 하고 내가 문장을 따라가기도 합니다. 중요한 건 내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그 안에서 필요한 말을 꺼내어 쓰는 연습입니다. 나를 위한 말 한 줄, 그것은 세상의 조언보다 훨씬 큰 지혜입니다. 삶이 무너지는 건 큰 사건 때문만은 아닙니다. 작은 감정이 쌓이고 말로 풀리지 못한 마음들이 눌러 앉아 있다가 어느 순간 터져 나올 때 우리는 그제야 무너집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감정이 올라오기 전에 말을 통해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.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말로 정리하는 힘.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그 한 문장이 있습니다. 나를 지켜주는 말 한 줄은 단지 위로의 도구가 아니라 감정 조절의 기술이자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. 화를 내고 싶은 순간 이 상황이 속상하다고 말해보는 것. 서운한 감정이 들 때 이런 일이 자주 반복되니 마음이 다친다고 표현하는 것. 이처럼 감정을 가다듬어 말로 옮기는 연습은 단지 관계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곧 나 자신을 보호하는 말의 기술입니다. 짜증나 대신 좀 당황스럽네, 못 참겠다 대신 지금은 내가 조금 예민한가 봐. 이처럼 감정을 다르게 표현하는 말은 상대와의 충돌을 줄일 뿐 아니라 나 자신의 파괴도 막아줍니다. 이 말 한 줄의 훈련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. 첫째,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멈추고 숨을 고르는 것입니다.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말은 대개 후회를 남깁니다. 3초만 멈추는 연습, 그 3초가 인생을 지킵니다. 둘째, 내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것입니다. 분노인지 외로움인지 불안인지 그 감정을 정확히 짚을 수 있어야 합니다. 셋째, 그 감정에 존중을 담아 표현하는 것입니다. 감정을 다스린 말은 더 이상 날카롭지 않습니다.
오히려 다정하게 들리고 진심이 전해집니다. 그럴 때 필요한 말은 나는 지금 지치고 있어. 이 일로 마음이 상했어. 조금만 생각할 시간을 줘. 이 말들은 공격이 아니라 보호입니다. 상대를 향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말입니다. 이런 말을 자주 쓰다 보면 갈등의 빈도는 눈에 띄게 줄어들고 마음이 부풀어 오르는 순간에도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그 한 문장은 핵심 도구가 됩니다. 내가 나에게 들려주는 한 줄의 말이 결국 감정의 방향을 결정합니다. 나이 들수록 감정은 더욱 민감해지고 상처는 더 깊어지며 회복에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. 그러니 우리는 더 신중하게, 더 정제된 언어로 스스로를 대해야 합니다. 세상에 무심한 말을 던지기보다 나를 살리는 한 문장을 품는 사람. 그것이 바로 노년의 품격이고 관계를 지키는 진짜 힘입니다. 그리고 그것은 거창한 훈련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단 한 줄의 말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입니다. 말이 곧 감정이고 감정이 곧 삶이라면 그 말을 바꾸는 일이 곧 인생을 바꾸는 일입니다. 시간이 흐른 뒤 되돌아보면 사람의 얼굴보다 오래 기억에 남는 건 그가 했던 말입니다. 어떤 말은 지금도 귓가에 선명히 남아있고 어떤 말은 세월이 지나도 마음 한구석을 아프게 합니다. 그리고 어떤 말은 아무리 힘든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결국 말은 흔적을 남깁니다. 하루의 말이 하루의 기분을 만들고 인생의 말이 인생의 방향을 정합니다. 우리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상처가 되고 정성껏 담은 한 줄은 누군가의 인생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. 노년에 들어서면 말수가 줄어듭니다. 하지만 그 적은 말 한마디에 담기는 무게는 훨씬 더 큽니다. 침묵이 깊어진 만큼 한 문장 한 문장이 더 조심스럽고 단단해야 합니다. 자식과의 대화에서, 친구와의 전화 통화에서, 배우자와의 눈빛을 마주하는 순간마다 우리는 품격 있는 언어를 선택해야 합니다. 그것이 곧 내 삶의 깊이이고 나를 설명해주는 얼굴입니다. 말은 인격이다라는 말은 나이 들수록 더욱 진하게 와닿습니다. 결국 말이 나고 말이 내 삶을 정리합니다. 어떤 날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내가 이 세상을 떠난 뒤 사람들은 내 말을 어떻게 기억할까? 그 사람 말 참 따뜻했지. 듣고 나면 마음이 편해졌지. 그렇게 기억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삶이었을 것입니다.
반대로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라는 후회가 남는다면 지금부터라도 바꿔야 합니다. 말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나를 설명하는 한 문장, 나를 닮은 한마디. 그것은 매일 다시 쓰는 삶의 문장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늦게라도 다시 단어를 고르고 말투를 가다듬고 어휘를 다정하게 바꿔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. 당신을 지켜준 그 한 문장은 무엇인가요? 혹시 아직 없다면 오늘 이 영상이 그 말이 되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. 내가 나를 믿는다. 고요한 마음이 나를 지킨다. 말은 짧아도 괜찮습니다. 진심이 담기면 그것이 바로 인생 문장입니다. 그리고 그 말은 당신이 어떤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당신의 하루가 고단하다면 이 말을 건넵니다. 오늘도 잘 견디셨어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오늘 하루 말 한마디만 따뜻하게 바꿔보세요. 그 한마디가 당신을 설명합니다.